뭘 머리를 최대한 안 만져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술 사고 뭐 그거밖에 없어.
그냥 그래요?
어, 음료 사고 술 사고 그거밖에 없어.
영상 보니까 거의 묶고 계시던데.
어, 어, 앞에서 장 보는 거 말고는 없어.
묶고 앞머리 이렇게 있고 아니면 모자 쓰거나.
모자 맨날 쓰고 있었어 정말. 뭘 어떻게 안 되고 막. 근데 뭐 미니 드레스 입고 그래요?
저는 그냥 미니드레스 같은 거 안 입고 사복도 하고 다 하는데 전 그거 다 안 했어요.
사복도 하고. 어. 그럼 드레스만.
드레스만. 어.
음, 저 기억도 안 나요. 십 년, 십 년 전이어가지고. 사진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털 없는 느낌 원하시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말리되 만약 스타일링 변화를 하고 싶다 하면 그냥 옆에만 그냥 컬이 없어요.
네. 네.
어, 그냥 C컬 정도 예전에 했던 머리들이고 그냥 여기는 돌리면 되고 아니면 안 돌려도 돼요. 어, 보니까 좀 그랬어요.
너무 그랬구나.
아니, 미안.
<laughs> 감사합니다.
항상 내가 지켜보고 있어요.
옮기시면 옮긴 데 따라가야 돼.
나 우리 다 따라갈 거야. <laughs> 민석이랑 맨날 그 얘기하잖아.
선생님 가시 따라간다고?
어, 무조건 따라간다고.
무조건 따라가야 돼.
어. 언니는 진짜 심한데?
머리 편차가?
어, 어, 너무 심한데?
아까 도대체 나이 모습 어떻길래 둘 다.
아, 언니는 진짜 그리고 머리를 기르면 진짜 안 되겠다.
아니 아까 그래도 <laughs> 좀 마음이 그랬다고. 어, 도대체 어느 정도였길래 내가.
아니, 너무 진짜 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다섯 살 정도는 차이가 나는 거야.
머리 이번에 좀 길러볼까 했거든.
아니야, 기르지 마. 언니 나보다 더, 기- 더 기르면 안 되겠다. 민석이 오늘 밥 먹고 들어온다 그랬던 것 같아.
그럼 딱이네. 아, 다리 꼬면 안 되는데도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
나도.
왜 수색깔 안 지워지냐?
나 지금 방금 발랐는데.
다들 좀
아니, 양아치냐? 언니 거만 놓냐? 이런 개매너가 다 있어.
미안하다. 내 정신이 없었다. 나쁜 줄 알았어. 이건 사과한다.
매너가 없으시네요.
이건 사과해야지.
어, 이것도 양 엄청 많은데?
그래, 나 거기.
모공 나이 들면 되게 늘어진다고 얘기했었었잖아.
어.
작년까지만 해도 솔직히 잘 몰랐거든?
응.
근데 이제 언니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어.
이 정도 되잖아? 그럼 화장을 해도 여기 낀다고.
아, 그 피부가 칙칙해 보이고 이것도 다 호르몬 때문이래. 그 의사 선생님이랑 얘기하는데 나이 들수록 호르몬의 영향으로 모공도 넓어지고 졸라
아, 진짜 씨. 이 기분도 맨날 진짜 널뛰게 만들잖아.
미쳐 돌아버린다.
이게 진짜 하루에도 몇 번씩 지하세계를 파잖아, 파잖아. 뭐 집에 마사지기가 있어도 안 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는데 기기든지 뭐든 꾸준히만 하면 효과가 없는 건 없어.
꾸준히. 아, 그래.
꾸준히를 못해서 그렇지.
그 꾸준히가 항상 힘들어, 뭐든지.
음, 맞아, 맞아. 진짜 꾸준히 하면 좋아질 수밖에 없어.
그럼.
근데 그 꾸준히를 못해서 그렇지.
내 말에. 그래서 안 나가보타면 더 나가기 싫어. 계속 나가기 싫어.
어. 근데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날 것 같아.
일본 살 때 진짜 안 나가자 보자 하니까 어느 날은 나갈라 했는데 나가기가 무서운 거야.
그래, 그래. 내가 요즘 그렇다니까?
어.
사람 많은 데 가기 싫고, 무섭고.
어. 계속 이러면 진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나갔다니까. 왜냐면 그때 막 말도 안 통하니까 더 나가기 싫고 막 이래서 뭔가 무섭고 막 두렵고 막.
아, 그치. 또 외국이니까.
어.
근데 거기서 나갈 데도 없고.
나갈 땐 천지 삐까리야. 네가 안 나가서 그렇지.
아니, 나가서 뭐 하냐고.
그냥 장이라도 보는 거지.
아,
그 어디서 봤는데 그 식비 있잖아. 근데 그걸 아끼려면 장을 맨날 보래.
그때, 그때. 그래.
그때그때 필요한 거 가서 사고 오고.
맞아, 맞아.
그래, 이 방법을 써야 되겠다. 그러니까 나 이제 필라테스하고 일 층이 마트니까 그 일 층 가서 샀어. 근데 배달은 배달대로 하고 사는 거는 <laughs> 또 사는 걸로 하고.
머니, 머니야.
아, 돈이 두 배로 되는 거야.
오타이렉스.
봐봐. 솔가 레오 맞아. 내가 저걸 왜 저렇게 하냐면 걔가 이걸로
한글?
엄마!
한글을 띄었대.
엄마? 미,
어, 맞아. 조조 아들이.
뮤츠? 뮤츠!
그래가지고 마지막 이거라 이것도 안 되면 이제
음.
저희가 막 찍는 것 같은데 얻어 걸리는 게 하나 있어. 이런 거.
잘 찍었는데?
나 볼래, 나 볼래.
나보다 더 센스가 있는데?
어.
마스크
모모.
어, 아니, 근데 이제 그 사람 좀 나이도 있어 보이고.
벗어봐야 되네.
아, 뜨거워.
내 손, 손.
아, 내가 여기 올 때,
엄마 왜 나 모모랑 같이 모모 옆에 앉아?
모모 옆에 앉고 싶어? 왜 모모 옆에 앉고 싶어?
예뻐가지고.
더 좋겠다, 야.
왜, 왜 그래?
꿀 아니야, 이거로야.
그럼?
올리브오일이랑 발사믹.
올리브오일가 뭔데?
올리브 오일. 아닌데도 김동이 <laughs> 먹을 때마다. 왜 로이?
아, 머리 하나에 사람이 이렇게 고급져질 수 있다고?
라뽕이 집착한 이유를 알겠지?
여기 가족 다 오면 어떨까? 제일 좋잖아.
모모가 낼게.
감사합니다.
몰래 이거 비싸서 안 돼.
이렇게 하면 되면서 몸 한 번 하고 엄마 한 번 하고 몸 한 번 하고 엄마 한 번 하고 몸 한 번 하고 엄마 한 번.
똑똑하네. 저녁은 내가 살게. 밥은 좀 먹어야 돼.
응. 그래 없다.
그러니까 어른들이 밥 챙겨 먹는 이유를 알 것 같아.
맛있어. 강매장 이거 딱 먹었으면 할 말 딱 뭔지 알아. 응. 태국 만난다. <laughs> 최대 천사. 그치?
태국만한다. 똥냥냥 만다.
일주일만 가면 너무 아쉬울 것 같고 태국은.
일주일 몸풀다 끝나. 뭔 소리야?
근데 이게 보니까 짧게 갈수록 더 많이 돌아다녀. 시간이 없으니까.
그런 거.
이게 길게 가면 우리 많이 더.
오이 분이 뭐면 있었지?
압타밀. 얘는 압타밀을 키웠어. 응, 그 위에 올려줘. 그렇지.
고마워.
좋아하신 명란 아보카도 나왔어요.
제대로 즐기질 않아. 퓨레를 아주 그냥 알차게 찍어 먹는.
네, 알겠습니다.
어떤 바늘이 더 두껍나요?
저희 거. 씨티 바늘이 더 두꺼워요.
아, 씨티가? 아, 씨티가.
십팔 기.
음, 맞아. 주먹 주세요. 깔끔하네요.
그러니까 일단 묶어봐야 되니까.
제대로 안 누르면 멍드시니까 이 위로 좀 누르셔야 되고 가방 이쪽으로 들지 마세요.
네.
종이 챙겨드릴게요.
네.
내려가세요.
네.
자, 주먹 줘볼까요? 좀 바늘을 두꺼운 거 쓸 거예요. 아프죠?
네.
바늘은 다 아파요. 쬐끄만 것도 생각보다 아파요.
자, 일어나셔가지고 바로 갈게요. 실지실로.
네.
아니, 나 먹고 싶은 게 있긴 한데 점심에 그 백종원의 백, 백종원의 홍콩 반점이라고 거기에 언니 그 연유꽃빵 있는 거 알아?
뭐가 이렇게 조심스러워. <laughs> 그냥 말하면 되지. 알아. 아니?
그게 진짜 맛있대.
아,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 내가 봤을 때 딱 그 맛일 것 같아. 피자 뒤에 빵 있지?
아니지. 너 연유꽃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그걸 튀겨서 준다니까.
살이 찌니까 제일 그게 뭐냐면 옷이 안 맞아.
어, 난 근데 옷은 안 맞진 않아.
난 옷이 대번 안 맞아. 신발도 안 맞아. 넌 안 그래? 나는 몸이 살이 쪘다면 신발이 대번 안 맞아.
나는, 난 그렇진 않던데.
그러니까 부어서 그런 건지 몰라.
그것도 그렇고, 그 임신 테스트기도 그렇고, 한, 한 줄만 나와서 두 줄이 나오는 기분이 어떤 건지 알 수가 없어.
슬프다.
그치? 어디가?
어디냐?
일로 가야 되잖아.
아씨.
할까 하다가 그냥 그 현금 줬었어야 됐나?
순간 헷갈렸어.
그래 나중에 현금 줬었어야 됐나?
아, 내가 그럼 현금을 줘야 되겠다.
어,
나도 계속 돈을 보내자니 너무 현금이고 이게 선물이 애매해.
넌 최고지. 응, 너는 최고지.
돈이 제일 주는 사람도 편하고 받는 사람도 좋은데 내 가슴을 보니 진짜 배꼽에 붙어있는 거지. 옆에 이거 뭐야, 부위붕대 너무 심하고 그 잘 된 사람들 거 보면 또 너무 예쁜 거지 가슴이.
어. 내, 내가 지금 코가 그래. <laughs> 그냥 살아야지 싶다가도 막 그런 영상 보면
아, 그러니까 나도 아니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지금. 아 근데 어쩜 더 나이 들면 아, 그때 할 거 이후할 것 같기도 하고 가슴이 커지는 거는 원하지 별로 원하지 않는데 너무 처졌으니까 여기 가슴골이 막 진짜 할매치지 같아.
아, 그치.
예.
얼마나 걸려요?
하시는 거는 그렇게 안 걸리시는데 만약에 이거 하셔서 너무 긴장하시면 어지러우실 수 있어서 대기 시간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아,
그것 때문에 좀 그런 거예요. 하는 거는 오 분 십 분 간단하고요. 예.
아, 봐봐. 어, 머리카락이 다 안 나, 여기, 여기도. 이거도. 피부는 좋네. 넌 뭐하게 얼굴?
나 뭐 할지 모르겠어.
봐봐. <laughs> 지금은 너무 부어가지고. 내비에 화장실 찍으면 화장실 가르쳐준다고?
응. 아, 진짜?
어. 무조건 저런 공공시설이나 경찰서 오 층 이상의 건물은 화장실 열어둬야 된대.
아.
응.
분명히 머릿속은 지엑스로 생각하는데 입에서는 피엑스가 나가더라. <laughs> 요즘 진짜 말또라이 말또라이. 결은 비슷하게 가는데
한 글자씩이다.
내 말이. 왜 병원이랑 은행이랑 헷갈렸을까?
그게 최고인데?
<laughs> 어. 어디 제출용이에요? 그래서 아, 내 은행이요. 그랬더니 네? <laughs> 건강검진 은행에 제출하려고 했는데.
알아들으셨으니까 됐지 뭐.
화장실 공사 예상을 줄눈만 하려고 했으니까
응,
한 육십 잡았단 말이야?
응,
줄눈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다른 걸 다 해야 되잖아.
응, 응,
다른 게 심각하니까. 그래서 육십에서 갑자기 백오십이 된 거지?
응, 응,
줄눈 빼고. 싱크대를 하면 신발장 같이 하는 게 좋다는 거지.
응, 응.
어차피 할 거면. 그거 똑같이 소형차 뽑으러 갔다가 대형차 뽑는 그거랑 똑같은 거지.
그치.
근데 또 까보면 항상 견적은 더 나아요. 돈이 이제 딱 간당간당 맞았어. 화장실까지는. 근데 그걸 할까 말까 계속 고민을 하는데 자기한테 돈이 좀 있대. 그래서 어?
응,
어떻게? 돈이 어떻게 했어? 왜냐면 용돈이 빤하니까.
응,
어떻게 했었더니 우리 십 주년이잖아. 나 주려고 매달 오만 원씩.
응. 눈물 난다, 눈물. 없는 돈에서 또 오만 원을.
어, 매달 오만 원씩 펀드를 들어가지고 오 년을 모았다는 거야.
어,
돈이 생겨도 날 위해서 쓰는 돈은 없잖아, 대부분.
응.
근데 가족을, 뭐를 다 같이 하지. 자기 그걸 모은 이유는 오롯이 정말 이 돈은 그냥 널 위해서 네가 하고 싶은 거 쓰라고 그걸 모았다는 거지.
그렇게 되면 또 자, 언니를 위해서 쓸 수는 없는 거잖아.
그치? 너가 쓰고 싶은 거 쓰라고 이번만큼은 해서 모았는데 또 이걸 너한테 주면 또 부엌에 쓸 거 아니냐고.
그치.
내가 날 위해서 뭘 또 딱히 없는 거지. 쓸 것도 없고 뭐.
근데 언니 정도면 언니 위해서 안 쓰는 건 아니야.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오 년을 모았다는 게 너무 눈물 나는 거야.
와, 그러네. 쉽지 않은데.
어.
용돈은 진짜 빤한, <laughs> 진짜 피 같은 돈이잖아.
그러니까 그, 그 피 같은 돈에서 오만 원을 또 쪼개가지고 나는 아, 십 주년에서 뭐 딱히 준비도 안 하고 뭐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언제가 십 주년이야?
올해야.
며칠?
십일월 원래 십팔 일인데 우리는 항상 결혼 기념일로 너무 싸워가지고 날짜가 아무래도 십팔 일이어가지고 <laughs> 그런 것 같다고 내가.
응. <laughs> 말도 안
<laughs> 그냥 십이월 십이일로 바꾸자고.
돼. 뭐야, 그게.
아니 그때가 아마 양력인가 음력인가 그날이야.
어.
그날일 거야. 그래서 그냥 그날로 바꾸자고 했고 십이월 십이일로 바꿨거든.
네.
액수보다는 그냥 그렇게 어, 오 년을 그렇게 모았다는 게 나는 진짜 깼으면 또 깼을 텐데.
마음이 당연하지.
이미 깼지.
아니, 뭔 소리야.
이미 백 퍼센트.
뭘 생각도 안 했잖아. <laughs> 뭘 거기까지 가.
야, 근데 내가 돈을 깨도 다 생활비 때문에 깨는 거지 뭐 나를 위해서 깼겠니?
아니, 언니 그걸 모으지 않았을 거라니까. <laughs> 뭘 자꾸 깼네.
저는 오늘 같이는 오랜만에 오시는데 이게 따로따로 오셨다가 그쵸?
네. 아, 아, 나 친구랑 왔어. 나 은주랑 왔었다. 어.
맞아요.
고객님은 딱 주기 맞춰서 조금 지났구나.
네. 그래서 얼굴이 다 풀렸어요.
보톡스는 다 풀렸죠.
또 너무 자주 하면 또 너무 뭐라 성게 느낌 날까봐.
지금 간당간당해.
음.
그러니까 경계선에 있어가지고.
<laughs> 왜 마스크 한번 내려보시겠어요?
네.
보톡스는 맞을 때가 되긴 했네요.
그 스킨 보톡스 하고, 네.
음, 음, 맞아요. 더모톡신의 특징은 이 앞볼 모공 스킨이 들어가는 게 가장 큰 음, 차이가 크지 않았어요?
언니처럼 막, 예, 그렇게 다이나믹한 효과는 없던데?
그럼 고객님 부위별로 하세요. 음.
나는 더마톡신이 티가 확 나는 거예요.
저도 더모톡신, 저도요. 저도 더모톡신 좋아하거든요.
응. 눈썹 둘 다 그냥 오늘은 못하죠.
네.
지금 행사하지 않아요. 두 명이 오면 맞죠?
맞아요.
그럼 둘이 같이
아이라인 예쁘게 잘 남아있네요.
꽤, 꽤 됐거든요.
어, 꽤 됐어요. 살짝 중간중간 비이고 살짝 펄해지고 있긴 하거든요. 그게 신경 쓰이시면 하실 정도.
나, 난 이거 스무 살 때인데 아직도 이거.
와, 배꼽도 수술을 해.
부상수술도 아니고.
어떤 걸로?
티켓.
헉, 그 티켓 뭐야?
어, 떡볶이 미술학원 옆에 집에서 떡볶이 하려고 내일 가, 내일 엄마 쏘게.
쏠 거야, 로이가?
어, 내,
오!
왜, 너 쏠 사람 너무 많은데?
내일 엄마 떡볶이 먹고 싶으면 내가 써줄게.
오.
싸줄게.
그러면 지금 오늘은 부 아이스크림 싸주고?
아니, 이건 내일 쓸 거야.
내일 쏠 거야?
어, 내일 엄마, 엄마가 떡볶이 먹고 싶어.
떡볶이 안 사도 되고 부 아이스크림 사줘도 돼.
알겠어. 아, 그 티켓 띡 하는 거?
어. 아이스크림 사러 가는 곳은 왜 그거 샀어?
어?
니
누가 아이스크림 있다고 그냥 누가 그냥. 어. 무한대로 사랑해요. 엄마 이게 뭔데?
뜯어보시오.
이게 대체 무엇이오?
우와, 모자도 있다, 로이.
우와, 로야 모자 너무 귀엽다.
옷은 이쁘네.
옷 너무 예쁘다, 로야.
아니야, 아니야. 더 따뜻하려면 이 모자를 쓰고 쓰면
모자 벗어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엄청 따뜻하지. 됐어. 됐어.
봐봐, 로야.
오, 엄청 귀여운데? 이렇게 해도 돼.
어디?
로이 겨울에 엄청 따뜻하겠다.
어. 난 이 모, 이 모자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옷도 너무 예쁘다. 한 치수 크면 또 너, 올해는 너무 크겠지?
너무 클 것 같은데.
이 옷이 더 좋은데 난.
정유미님?
네네.
오늘 첫 시술이셔가지고 동의서 작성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그 수업.
오늘 수업 받기로 하셨죠?
네네.
응.
근데 한 명이 타서
네. 아, 얼마나 걸리실까요?
한 삼십 분 걸린다던데.
아, 그래요? 혹시 두 분 다 재봉은 해보셨어요?
아, 예전에 봤는데 거의 기억이.
아, 그러면, 그러면은 삼십 분을 기다리기는 못하고 먼저 시작하실게요.
네. 네.
네. 네.
동생이거든요. <laughs> 친동생, 네.
아, 동생, 친동생. 어, 이름이 비슷해서 어, 자매인가 했긴 했어.
네네.
<laughs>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오다가 동생은 남양주고 저는 서울이고.
아, 네, 그렇죠. 어디서 오세요? 음, 음, 그렇구나. 일 번, 이 번. 네, 그대로 통과. 아니요, 아니요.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걸 헷갈려 하셔서 오늘 뺀 거예요.
아.
예.
이게 끝인가요? 노루가 드는 것까지 끝인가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빼주세요. 속도 뭔가 조작하면 멈추고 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얘가, 얘가 원하시는 색깔을 거셔도 상관없어요.
음.
근데 얘가 하는 건 뭐냐면 자수실은 달라요. 네. 그래서 이건 일반 재봉실을 한 거고요. 네. 자수실은 자수는 이제 자수를 할 때는요 십일 호 바늘만 사용해요. 네. 무슨 말이냐면 바늘
그러니까 흰색이 더 낫지 않을까?
딱 맞게 되어 있어요. 음, 그죠?
노란색, 연노란색.
그래서 정확하게 설명을 정확하게 선이 대부분 맞는다.
내 것도 하나 골라.
그래서 중앙으로 옮겨주세요. 이거는 우리가 노루발을 요거 홀을 넓은 걸 사용할 때는 그냥 일 번도 사용하고
그러나 어.
흰색은 아닌데 완전?
중앙으로 맞춰서 뭐 사용하기도 하지만 어, 예를 들어 지퍼 노루발, 주름 노루발,
은색이잖아. 금색이나 은색. 김도 금색, 은색 좋아하잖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이제 펠트가 달려있는 실이라서 매듭이 얘는 십일자로 되어 있죠.
얘가 핑크 색깔이니까.
그럼 우리가 흔하게 사용하는 왔다 갔다 하는 매듭.
아니면 정말 색깔 조합을 배우고 싶다. 이런 건 어디서 배워? 색깔 조합하고 이런 거.
이거?
헬스도 하세요?
이게 나 이게 나? 너무 눈 아플까?
어, 이거.
이게 그게 없어.
뭐?
꽂는 거.
뒤에 있잖아.
뒤에? 이거?
그 앞에.
어, 없어.
아, 있어. 십사에 십육이면 소리가 너무 좋아.
응, 그치. 에이에스엠알 같아.
어, 나 좋아하는데.
어, 그러니까 눈으로 확인하셔야 돼요. 중심을 맞은 것 같지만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아,
바늘이 거기까지 나간다 소리예요. 그쵸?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움직이셔야겠죠. 조금. 음.
바늘이 빠졌어요. 뭔가 손이 엄청 많이 가네.
응. 자동인 듯 자동 아닌.
음, 자동이라고 할 수 없지. 눈이 너무 웃긴다. 너 상이랑 내 상이랑 비교해서.
왜? 끝날 때만 정리하고 가면 되지.
음, 니랑 나랑 성격이 틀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행복하세요. 사랑해요.